왜 이렇게 느릴까? 아, 이러게 된 이상 제라툴 한 판 벌써 한다.
어,
그대를 따르겠노라.
더블유 더블유 평 Q 내라짐.
됐다.
어, 제발.
파밍 별로 없네.
이거 시작할 때 말하고 해야겠다. 안녕하십니까, 형님들.
얼라이언스의 패배가 눈앞에 다가왔소.
음, 까오주게
전투를 준비해.
제라툴 연습이라
맞습니다.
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
죄송합니다.
<laughs> 오,
감사합니다, 형님들. <laughs>
전투 시작까지 십 초. 망설이지 오, 사, 삼, 이, 일.
Good, good. 형님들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.
내 검을 인도하라.
우리 팀 켈투자 죽었는데? 봐봐, 어떻게 하냐면 각을 봐.
나머지 얼라이언스 놈들도 쓸어버리시오.
핫! 핫!
이연킬.
와우.
와우.
음,
내가 가고 있어.
내 검을 인도하라.
오이. 아, 미친놈이.
예견된 네
와우, 잘한다. 와, 우리 팀 형님들 너무 잘하는데?
와, 역시 백수단 선배님. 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.
사라져라.
멋있습니다, 형님들.
은퇴해야.
내가 계속 괴롭혀야겠다. 적팀을 라인에 서 있으면 쌍욕이 나오게 해야지.
적성을 선택하시오. 정 그렇, 우리의 영광을 그렇.
어, 좆됐다. 전멸이 빠졌어.
불러일으키자. 이연킬.
아, 아프다. 화끈하고. 호이. 좆도 하는 거 없는 제라툴.
특성을
호이. 우물을 마시고 왔어, 얘들아. 너무 무서워서.
정 그렇다면
아, 미친. 존나 아프네. 오, 죽을 뻔.
명예가
존나 하는 거 없는 제라툴입니다, 형님들.
사냥하는 것. 분출 작전에 차질이 생겼어.
다시 집결하여 순서를 차지하시오.
하! 하! 개자식아!
그러니까 딱 우리도 이제 다 돈다. 와, 저걸, 와, 진짜 머리 맞네.
하! 빠세! 호잇! 아, 이거 제라툴 좋다. 오, 나 용딜 칠천. 사람 새끼?
처음이라 할 수도 있지.
아이, 그래. 난 첫판인데. 한타 때 도대체 하는 게 뭘까? 화끈하고, 호이? 아, 미친. 존나 아프네.
구출 작전에 차질이 생겼어.
찌찌모단 괴롭혀야겠다. 아니, 두 명이잖아. 아니, 쫄린다, 두 명이라.
오, 잘해. 와, 씨.
호이?
일단 더블유였어. 씨발, 이거 끝났다.
어, 무서워. 아, 아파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콤보가 눈이 썩는군. 안돼, 우리 한조요. 니용? 아, 제가 먹겠습니다.
아이언은 우활하니 포로로 잡힌 오크들을 찾아서 그대들이랑 저들을 풀어줄 수 있을 것이오.
호이, 호이. 서벅서벅. 와우.
승리하리라.
제가 금방 라인 클리어 하겠습니다, 형님들. 형님들.
아유, 날라다.
한타 때 도대체 하는 게 뭘까? 아, 오, 나 용딜 칠천. 아, 미치.
내 목숨을
아, 고발당함. 개미친 새끼.
난 완전해졌다.
개멋있다. 아, 피하기. 와! 어.
오, 오,
예. 방금 개멋있었다, 나.
오, 전멸맨.
아, 호이, 찹, 화, 타냐. 개깝치면서 정리하기. 아, 이 늦은 것 같은데?
누구도 서리 늑대를 가둘 순 없지.
어, 때렸네.
늑대 기병대, 싫어.
가겠습니다. 아, 사라짐.
살았어.
<laughs>
일,
부활하리라.
시야를 봐야 돼, 이럴 때 숨어가지고. 모른다고.
맞아, 스프레이는 전혀 모르지.
눈 한조가 다 봐주네. 아, 좋아요. 적팀 뭐 어디 갔냐?
내 검을 인도
에? 아니.
특성을 선택하시오.
아, 이럴. 켈투역이 너무 잘해서.
계속 승리를 한 걸음 더 가까워졌 막을 수 없을 것이다.
이러게 오픈인가? 아, 겸손. 야, 이렇게 존나 패.
바람을 불러일으키
죽어, 개자식아. 하.
<laughs>
와우. 굿굿.
어, 경기창 나간다.
최고야, 우리 팀.
에.
어, 딜량 만 오천. 씨, 탱커보다 딜 못 넣어.
를 위하여
키. 그냥 똥꼬 빨아주기 키죠, 제라툴? <laughs> 아니다.
그래도 아까 한타 좀, 좀 멋졌음.
네, 그러지.